안녕하세요. 건강한 하루를 위한 소중한 정보, 이로운 효능입니다. 오늘은 우리 전통 술이자 발효 건강식품으로 불리는 막걸리의 놀라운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술이라고 하면 흔히 몸에 좋지 않다고 생각하지만 막걸리는 조금 다릅니다. 조상들의 지혜와 발효 과학이 담긴 놀라운 건강 음료이기도 합니다. 막걸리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주입니다. 고려시대 이전부터 농사꾼들이 즐겨 마시던 농주, 즉 농부의 술이 바로 막걸리였습니다. 맑은 술을 떠낸 뒤 남은 탁한 술이라 하여 막 거른 술, 그래서 막걸리라 불리게 되었죠. 그 시절 막걸리는 단순한 술이 아니라 하루의 고된 노동을 마친 뒤 피로를 풀어주는 소중한 에너지 음료였습니다. 지금은 다양한 곡물과 과일로 만든 현대식 막걸리들이 등장했지만 그 본질은 여전히 같습니다. 쌀과 누룩 그리고 시간의 발효로 탄생한 살아있는 술이라는 점이죠. 막걸리는 단순히 알코올을 만드는 과정이 아닙니다. 쌀의 전분이 누룩 속의 효소에 의해 당으로 바뀌고 그 당이 다시 효모에 의해 발효되며 알코올과 함께 다양한 영양 성분이 생겨납니다. 그 결과 막걸리에는 유산균, 아미노산, 단백질, 식이섬유, 비타민 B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특히 유산균은 우유의 100배 이상 함유되어 있으며 소화 기능을 돕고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비타민 B1, B2, B6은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며 아미노산은 체내 세포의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기여합니다. 막걸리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효능은 장 건강입니다. 막걸리에는 평균적으로 한 컵에 약 7억 마리 이상의 유산균이 들어있습니다. 이 유산균은 장 속의 환경을 정화시키고 유해균의 번식을 막아 장내 균형을 유지시켜줍니다. 특히 변비로 고생하는 분들에게는 막걸리의 유산균이 장 운동을 자극해 배변 활동을 원활하게 도와줍니다. 단, 유당 불내증이 있는 분이나 장이 약한 사람은 빈속에 마시지 말고 식사 후 적당량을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막걸리에는 비타민 B군과 아미노산, 그리고 유기산이 풍부합니다. 이 성분들은 체내 에너지 대사를 촉진하여 피로 물질인 젖산의 축적을 막아줍니다. 또한 막걸리에 함유된 아스파라긴산은 간에서 알코올을 분해하는 효소 작용을 도와 숙취 해소에도 도움을 줍니다. 그래서 옛날 농부들이 하루 종일 일한 뒤 막걸리를 한 잔 마시며 몸의 피로를 풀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막걸리의 발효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폴리페놀, 페놀화합물, 베타글루칸 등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합니다. 이 항산화 물질들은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해 세포 노화를 늦추고 면역력을 강화시킵니다.
특히 검은 쌀이나 흑미로 만든 막걸리는 일반 막걸리보다 항산화 성분이 훨씬 풍부합니다. 꾸준히 적당량 섭취하면 피부 건강 개선과 면역 체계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막걸리에는 유기산과 칼슘 흡수를 돕는 효소가 들어있습니다. 이로 인해 뼈의 밀도를 유지하고 골다공증 예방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막걸리 발효 과정 중 생성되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은 호르몬 균형을 유지해 갱년기 여성의 증상을 완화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당량의 막걸리는 단순한 기호식품을 넘어 노년기 건강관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막걸리에 들어있는 아미노산과 비타민 B군은 피부세포의 재생을 촉진하고 혈액순환을 도와줍니다. 실제로 일부 화장품 브랜드에서는 막걸리 발효 여과물을 원료로 사용하기도 합니다. 막걸리를 마시는 것뿐 아니라 적당량을 화장솜에 적셔 팩으로 사용하는 방법도 피부 진정 효과를 볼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효능이 많아도 막걸리는 알코올이 함유된 술입니다. 하루 섭취량은 한두 잔, 약 200ml 이하가 적당합니다. 과음할 경우 오히려 간 기능 저하, 혈당 상승, 체중 증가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또한 시중에 단맛이 강한 막걸리는 당분이 높아 비만이나 당뇨병 환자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면 첨가물 없는 전통 막걸리를 선택하세요. 첫째, 냉장 보관 후 마시기 전 가볍게 흔들어주세요. 막걸리의 유산균과 효모가 바닥에 가라앉기 때문입니다. 둘째, 개봉 후 2에서 3일 내에 섭취해야 합니다. 막걸리는 살아있는 발효식품이라 시간이 지나면 맛이 변합니다. 셋째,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과 함께 즐기세요. 두부, 나물, 전류 같은 음식은 알코올 흡수를 늦추고 속을 편하게 해줍니다. 넷째, 너무 차갑게 마시지 마세요. 적당히 시원한 상태에서 마셔야 위와 장의 부담이 적습니다. 막걸리는 단순한 술이 아닙니다. 조상들의 지혜와 발효의 힘이 담긴 자연이 만든 발효 건강 음료입니다. 피로를 풀어주고 장을 살리고 몸의 활력을 되찾아주는 막걸리 한 잔. 다만 적당히 즐기고 절제하는 마음으로 마신다면 그 한 잔이 곧 건강이 됩니다. 이로운 효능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